트레킹이나 골프를 새롭게 시작해서 햇볕에 노출되는 시간이 너무 많아져서 기미라든가 주름이라든가 피부가 노화되는 부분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등산을 거의 매일 즐겨 하는 편입니다. 등산을 하다 보면 얼굴이 굉장히 붉어져요. 모자를 써도 그게 크게 소용이 없더라고요.
저는 요가 필라테스 강사인데요. 수업하다 보면은 바로 에어컨을 쬐게 되면 피부가 너무 건조해지기도 하고 아이들이랑 이제 야외 활동 많이 하잖아요. 기미, 주근깨 <laughs> 이런 거에 좀 고민을 많이 갖고 있어요.
사용하고 2, 3일 만에 피부가 엄청 좋아졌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세트 화장을 해도 광택이 24시간 지속되는 걸 제가 몸소 직접 경험을 했거든요. 이렇게 좋은 거면 내가 직접 모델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 발랐을 때는 약간 유분기가 많은가 싶은데 금방 흡수가 잘 되고요. 그리고 제가 팔자주름에 굉장히 예민한 편인데 팔자주름도 좀 개선이 된 것 같고, 그래서 동생한테도 바로 강매를 <laughs> 하고 친구들에게도 권하고 있습니다.
사용감이 정말 너무 좋았어요. 차갑게 딱 피부에 닿고 그리고 나서 온열감 느껴지면서 피부에 싹 스며들더라고요. 2주 사용하고 나서 기미 같은 부분도 많이 개선이 되고 잡티 도드라진 것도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제가 피부가 굉장히 건성이다 보니 세안 후에 바로 냉장고로 가서 콜드 테라피 먼저 바른 후에 다시 침실로 가도록 매일매일 그렇게 루틴을 정해놓고 사용하고 있고요.
오전에는 이 앰플은 약간만 바르는 편이고요. 저녁에는 앰플과 크림을 동시에 듬뿍 바르는 편이에요. 바르고 자면 영양이랑 비타민이 확 흡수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광이 반짝반짝 나는 게 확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처음부터 저만 알고 싶었어요. <laughs>
피지오겔은 보습 채광템이라고 하면 콜드 테라피는 건강하고 맑은 피부를 위한 마음 준비템?
기미나 주름, 노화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많은 제 주변의 친구들에게 알려줘서 같이 피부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생각해보니까 가장 가까운 딸에게 추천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중년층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데 젊은 층에도 어떤 효과가 있는지 사용해본 후에 물어보고 싶네요.
저랑 마라톤 동호회를 같이 하는 남자분들에게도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요즘 남자들도 피부에 관심이 굉장히 많잖아요.
너무 많은 분들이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운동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스크 쓰고 하다 보면 트러블도 많이 생기잖아요. 이런 데 개선하는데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천천히 자리에 앉아주실 거예요. 선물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잘 쓰고 기미 관리 열심히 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